수투 풍산자 필수 유형 450번 한번 볼게. 자, 얘는 델타 x에 대한 x의 증분을 델타 x, y의 증분을 델타 y라고 할 때 뭐 이게 성립한다. 자, 얘들아, 이거는 뭘 극한을 잘 알고 있냐? 좀 오래돼서 기억이 날라나? 중간고사 때여서. 자, 봐봐. 쌤이 극한을 설명할 때 fx라는 애가 이렇게 생겼어. y는 fx라는 애가. 자, 그러면 얘가 x1이고 얘가 x2이고 이 아이의 함수값이 fx1이고 이 아이의 함수값이 fx2일 때, 자, 내가 극한이라는 거는 결국 있잖아. 이 두 점 사이에 기울기, 평균 변화율, 그 아이를 우리가 뭐라고 해? x2-x1분의 fx1 fx2-fx1. 얘가 뭔 거야? 평균 변화율인 거죠. 두 점 사이의 기울기. 근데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결국 야 x2-x1이 뭐니? X의 증분이죠. 쌤 제일 처음에 그렇게 설명을 했었어. 극한 설명할 때. 네가 뭔 거야? X가 얼마나 증가했냐? X의 증가량. 그 다음 fx2-fx는 y가 얼마나 증가했냐? 그래서 y의 증분 델타 y라고 해서 평균 변화율이 델타 x분의 델타 y였어, 얘들아. 근데 내가 요 놈을 어떻게 표현했니? 자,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지금 델타 x분의 델타 y인데 이 두 점 사이의 델타 x가 완전 작아졌을 때 처음에는 이제 x2가 여기 왔을 때 x2가 여기 왔을 때 그래서 델타 x가 요만해졌을 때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, 그 다음 x2가 이제 이까지 왔을 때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, x2가 여기까지 왔을 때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 하다가 이 델타 x가 거의 빵에 가까워졌을 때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되면서 그게 극한값이 된다고 했잖아. 미분계수가 된다고 했잖아. 극한값이 아니라. 자, 그래서 자, 평균 변화율이 델타 x분의 델타 y였고 우리가 limit 델타 x가 뭘로 갔을 때 빵에 가까워질 때 x의 증분이 거의 빵에 가까워졌을 때 그 평균 변화율이 어디까지 가냐? 그 아이의 극한값. 이게 결국 미분계수였어. 뭐에서의? x1에서의 미분계수. 그리고 그게 보통 우리가 도함수라고 표현을 했죠. 자, 그러면 얘들아, 델타 x가 0으로 갈 때 우리가 이렇게 이해되나 무슨 말인지 쌤 기억나나? 이거 극한 기억 안 나면서 다시 묻고, 어쨌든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이 델타 x분의 델타 y였는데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 도함수라는 거는 결국 이 델타 x가 작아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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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지다가 델타 x가 빵까지 왔을 때 그때의 그 지점의 미분계수를 우리는 f'(x1 이렇게 얘기했었다.
자, 그리고 그 모든 i를 이게 지금 델타, 이 모든 i를 우리가 그냥 얘를 x라고 써서 일반화 시킨 거를 도함수라고 얘기했잖아. 그럼 또 다른 표현으로 이렇게도 얘기했죠. 얘가 x 플러스 h고 그 말은 이 증분이 뭐일 때 h일 때 x보다 h만큼 더 간 거니까 그 다음 네가 뭐 fx 대신에 f의 x 플러스 h일 때 limit 결국 h가 0으로 갔을 때 이 지금 이 간격을 우리가 h라고 했죠. 이 간격이 거의 빵에 가까워졌을 때 오른쪽 빼기 왼쪽 x 플러스 x1이죠. 지금 x1 플러스 h 마이너스 x1이니까 그냥 분모 h만 남았던 거고 그래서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x 이런 아이도 우리가 f prime x라고 불렀잖아. 같은 표현이었어. 근데 처음에는 증분으로 표현했고 나중에는 증분을 우리가 너무 쓰기 귀찮아서 증분 대신에 h라고도 표현을 했고. 자, 이해됐니? 자, 이걸 기억하고 있으면 자, 요 식에서 양변에 델타 x로 나눌게. 델타 x분의 델타 y는 ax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델타 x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럼 우리는 어차피 지금 도함수를 찾는다는 얘기일 거야. 그러면 뭐 보낼 거야? 극한으로 보낼 거죠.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. 자, 그래서 아까 델타 x를 나눌 수 있었던 거야. 어차피 극한으로 보낼 거라서 델타 x가 0이 아니란 전제 조건이 따르거든. 그럼 니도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를 취할 거고요. 그럼 니가 나타내는 게 뭐라고? f prime x고 그러면 델타 x 자리에 얘는 지금 다항함수기 때문에 델타 x 자리에 그냥 0 넣으면 되죠. 그럼 ax 플러스 1이고 델타 x 자리에 0 넣으면 그냥 이게 끝이네. 됐어? 그러면 이제 다 했다. 그럼 fx는 자, 도함수를 아니까 적분하면 2분의 1 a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, 적분상수 c인데 자, 여기서 적분상수 줬죠? 얼마래? 1이래. 그 적분상수 니가 1인 거고요. 그 다음 f의 1이 0이니까 f의 1은 2분의 1의 a에다가 플러스 1 넣으면 니가 얼마 0이라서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4다. 자, 따라서 fx는 뭐였니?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구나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고 그래서 f의 마이너스 2는 얼마다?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.